근데 너무 좋네요, 진짜. 오, 거실도 좋네요.
어, 저도 여기 치우면서 제가 들어와서 살고 싶더라고요.
경매가 이렇게 신축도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모든 아파트가 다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자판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 시간 운전을 해서 이렇게 왔는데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이제 경북 영천에 있는 대장 아파트고요. 지방이지만 엄청 깔끔하게 잘 지어진 곳입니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이 아파트를 얼마에 낙찰받으셨죠?
여기를 이억 칠천육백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근데 이억 칠천만 원이라니 정말 놀라운데요? 공 하나 빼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를 얼마에 매도하셨나요?
제가 한 달 정도 걸려서 삼억 팔백에 매도했습니다.
<gasps> 거의 초단타 아닙니까?
<laughs> 저도 이렇게 빨리 나갈 줄 몰랐습니다.
네, 한 달 만에 천삼백만 원을 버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직 실감이 안 나네요.
나는 실감이 나지 않는다.
당근,
그러면 이억 칠천에 낙찰을 받고 삼억 팔백에 매도를 하셨는데 기타 명도 비용이라든지 세금 이런 부분들은 얼마 정도 발생하셨어요?
어, 대략 수리비 포함해가지고 천팔백 정도,
천팔백만 원 정도 기타 비용이 발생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수익이 얼마인가요?
천삼백만 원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억 칠천에 낙찰을 받고 천삼백만 원 남았다라고 하면 세금 내고 나면 남는 거 없지 않냐, 칠십칠 퍼센트 양도소득세 낼 텐데 라고 얘기하시는데, 저희는 사실 일반 부동산을 매도하는 방식으로 매도하지 않고 매매 사업자라는 걸 이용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법을 통해서 세금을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아파트 단기 매도하는 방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아파트를 낙찰받았고 내부가 어떤 상태인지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당근,
오, 와, 엄청 좋네요. 벌써 입구부터. 어, 이거 뭐죠?
슬리퍼요.
네, 이 슬리퍼가 왜 있는 거예요?
아, 집 보러 오시는 손님들 편안하게 보시라고 이렇게 놨습니다.
오, 아, 여기는 몇 평이에요?
서른세 평형 아파트입니다.
아, 삼십사 평.
네, 방 세 개에다가 욕실은 두 개.
그럼 방이? 방 총 세 개, 욕실 두 개.
음.
그러면 한번 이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고요.
이거는 전 소유자가 해놓고 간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사실 이게 요번에 팔면서 도움이 됐나요?
신혼부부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블라인드 같은 것도 전 소유자님이 두고 가셨는데 우리가 이제 잘 쓴 거죠.
예, 그것도 네, 네.
어, 이런 건 다 뭐예요?
여기 보시면 팬트리
오, 요즘 이제 신축 아파트가 수납 공간이라든지 시설들이 기본적으로 잘 돼 있기 때문에 사시는 분들이 마음에 드셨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지금 봤는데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많이 이제 가격 차이가 나기도 하는데, 명도하실 때 시스템 에어컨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논의하셔야 돼요. 왜냐면 본소유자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명도 과정에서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빌트인 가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대부분 본인들이 떼갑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 어땠어요?
협의를 했는데 그분들이 그냥 떼어가셨더라고요.
아, 협의가 잘 안 됐군요.
네. 거기에서 요구했던 명도 비용이랑 제가 말씀드린 명도 비용이랑 차이가 나면서 에어컨을 가져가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깜짝같이 똑같은 걸 갖다 놨나요?
어, 몇 군데 전화를 돌려본 다음에 아예 새 걸로 교체를 해버렸습니다.
음, 얼마 줬어요?
한 삼백칠십만 원 정도?
어, 혹시 만약에 새로 설치하는 것보다 전소유자한테 저렴한 금액에 이사할 수 있으면 빌트인 가전이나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 명도 과정에서 협의하시는 게 중요해요.
음.
신축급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 그러면 이 비용을 반드시 입찰가에다가 녹이셔야 됩니다. 근데 너무 좋네요, 진짜. 오, 거실도 진짜 좋네요.
어, 저도 여기 치우면서 제가 들어와서 살고 싶더라고요. 불 한번 켜볼게요.
음.
네.
와, 진짜 신축이네요.
네.
평상 같은 것도 보이고 기와집도 보이고 그러네요. 진짜 한적한 시골이네요.
근데 생각보다 주변에 극장도 있고 편의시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사는데 불편함이 없겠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이 주방도 너무 깔끔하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떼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빌트인 가전 이 인덕션도 가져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인덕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어요?
제가 이제 당근으로 구해가지고 따로 직접 설치를 했습니다.
사이즈를 재서 당근에 올라온 걸 구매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딱 끼니까 사이즈가 딱 맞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걸 다 갖고 가신 거죠?
일단 저한테는 자잘한 짐은 두고 가신다고 말씀을 했는데 실제로 와서 확인을 해보니 시스템 에어컨하고 인덕션 그리고 식기세척기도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가져가셨더라고요.
좀 난감했겠어요. 왔는데 구멍이 막 있어서.
어, 네네네네.
근데 이제 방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와, 엄청 좋네요. 화장실도 또 있고 엄청 좋네요. 여기 안에도 다 이렇게 장이 들어가져 있어서 드레스룸.
그거는 이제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 있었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불도 다 들어옵니다.
헉, 너무 좋네요.
네. 그래서 신축 아파트가 좋긴 좋더라고요.
네.
당근.
우리가 지금 왔을 때는 너무 이제 깨끗하게 다 치워져 있어서 원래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가 돼 있었던 거죠?
그건 아니고요. 본인들이 어느 정도 치워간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와서 치우기 시작하니까 사방 곳곳 수납장마다 짐들이 너무 많았고 아이들 매트라든가 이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다 일일이 치웠습니다.
응. 어. 어. 그 짐을 치우는 것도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내려와가지고 나를 잡고 아예 다 치우고.
음. 혼자서요?
네. <laughs>
여러분, 항상 저한테 짐 치우는데 얼마 들어요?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연약하신 여자분도 혼자 내려오셔서 짐을 다 치우셨다고 해요. 그럼 그거 다 치우는데 여기가 지금 팔십사 사이즈고 돈이 꽤 많이 들어갔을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사실 돈을 벌었습니다.
어떻게 버셨죠?
<laughs> 생각보다 좀 쓸만한 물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음, 음,
오천 원, 만 원 이런 식으로 싸게 판매를 했더니 기존의 전 소유자분께서 어느 정도 경제적 여유가 있으셨던 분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저기 좋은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뭐 명품 이런 거 뭐 나왔나요? 향수라든지 아니면 뭔가 버리기 아까운?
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명품에서 사은품으로 주는 것들, 그런 것까지 저는 다 팔았습니다.
근데 그게 팔리나요?
네, 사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제가 뭐까지 팔았냐면은 종이컵이 많았는데 그거 묶음도 뭐 오천 원에 올렸더니만은 바로 사가시고, 옷걸이 같은 경우에도 한 백 개 정도가 나왔는데 그것도 전부 다 팔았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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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명도 과정에서 원래 점유했던 분들이 짐을 두고 가면 그거 어떻게 치워야 되나, 돈 많이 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당근이라든지 중고 거래를 통해 가지고 수익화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궁금한 게 짐을 여기 정리하셔서 얼마 버신 거예요?
대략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남았고요. 시스템 에어컨 했을 때 그 부분을 충당을 했고 쿠타까지 해서 실제 들어간 비용은 한 사백만 원 정도.
음. 이제 약 사백만 원 정도밖에 추가 금액이 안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 사백에서 육십만 원 제외하고.
당근마켓에서 판매한 금액이 한 육십만 원 정도 있으니까 약 삼백만 원 정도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맞추신 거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럼 여기 다 치우시는 데는 며칠이 걸리신 거예요?
하루 정도 잠을 자고 한 이틀 정도 치우고 그 다음 수레라든가 이런 걸 다 철저하게 준비를 해와서 한 삼 일 정도.
음. 음. 와, 철저한 준비, 수레.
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 그럼.
그리고 침낭도 준비했습니다.
아, 침낭도 솔직히 말하면 지방에 있지만 가격대도 꽤 있으니까 단지도 되게 좋네요.
<laughs> 네.
여기 오셔가지고 사시고 싶다는 생각 안 드셨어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너무 좋아가지고요. 여기에서 살고 싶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었었습니다.
음. 어.
당근,
어, 근데 진짜 수납장도 많고 여기에는 이제 세탁실인가 봐요.
네.
여기 바로 직접 이 집을 정리하고 치우느냐고 사용했던?
아니, 사실 여기 있었던 거여서 사용을 한 다음에 여기 깨끗하게 쓰시라고 놔뒀습니다.
음. 어, 네, 너무 좋네요. 어, 근데 제가 계속 방을 보면서 느꼈던 게 향기가 너무 좋은데 왜 집에서 향기가 나는 거죠?
네. <laughs> 네, 집을 보러 오시는 분들께서 기분 좋으시다고 곳곳에 방향제를 여러 개를 놓았어요.
음.
집의 첫 인상이 향기가 특히나 큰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해서 팔아봤습니다.
근데 과한 거 아닌가요?
아, 사실 이거는 기존에 집에 있었던 거거든요.
아, 여기 집에 정리하면서 안 버리시고 이렇게 세팅해 놓으신 거군요.
네. 네. 그냥 이건 굳이 버리지 않고 이제 인테리어용으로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것들은 다 그냥 놔뒀습니다.
음. 음. 네, 진짜 훌륭하시네요.
당근,
여기는 가장 큰 안방인가 봐요.
아, 네, 맞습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건데 원래 서울이나 수도권에 있는 팔십사 사이즈보다 조금 더 안방이 넓은 것 같아요. 음.
구조가 너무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여긴 이제 베란다인가 봐요.
네.
당근,
지금 제가 뭘 찾고 있는지 아세요?
저것도 다.
저거 리모컨 스위치.
어, 있어요.
리모컨으로 조절하면 이게 내려오고 빨래를 걸고 다시 올리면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바람도 나와서 조금 더 빠르게 건조가 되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오, 완전 고급인 거네요.
피디님네 집에는 없으세요?
저희는 그냥 자연건조를 많이.
<laughs> 요즘은 좀 신축급 아파트에는 저 빨래 건조기가 다 부착이 되는 것 같아요. 피디님도 조만간 저 빨래 건조기를 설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저 위에 콘센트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원래 이거는 옵션 사항이었기 때문에 모든 집에 이렇게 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벽걸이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편리하게 여기다가 전선 꽂으라고 해서 이렇게 콘센트가 들어갔습니다.
여기다가 에어컨 설치하고 배관 있잖아요. 한 곳으로 모아져서 빠져요. 실외기가 있는 장소도 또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요즘 신축 아파트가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아, 전원도 어렵습니다. 터치입니다. 네. 피디님네 집에 이거 없습니까?
저는 그 아날로그식으로.
네, 그럼 한번 눌러보세요, 피디님도. 네, 어때요? 터치감이?
오, 좋네요.
네.
당근,
근데 이게 뭐죠?
아, 이거는 이제 엘리베이터 호출할 수 있는 키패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 엘리베이터가 도착을 해서 내가 나갔을 때 엘리베이터가 먼저 앞에 있겠네요.
네. 오는 거죠. 네.
최고입니다. 엘리베이터 도착했다 방송도 나옵니다.
근데 경매가 생각보다 이렇게 신축도 많이 나오네요. 저는 편견이 낡은 건물 이런 것만 나올 줄 알았는데
당연히 다양한 물건 종류가 나오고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모든 아파트가 다 나옵니다. 얼마 전에 시그니엘 네 채가 동시에 나와가지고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그것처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부분의 물건 종류가 다 있으니까 꼭 썩은 아파트만 있다라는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거주하시려는 분들도 경매를 통해서 투자하시면 저렴한 금액에 실거주용, 투자용 다 매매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음에 이제 제가 실제로 거주할 집도 경매로 낙찰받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당연하죠. 어디 지역으로?
뭐 일단 가까운 마포라든가.
어, 마포를 노리고 계십니다.
<laughs> 네.
훌륭합니다.
가능할 것 같은가요, 마포?
어, 그럼요. 가능하죠.
음.
최근에 실거주용으로 낙찰받으신 분이 계세요.
음.
낙찰받은 이후에 오히려 가격이 많이 상승하고 임차도 잘 맞추셔가지고 이게 잘 완료하신 분이 계십니다.
음.
가격이 이미 이억 정도 올라갔고 전세도 진짜 잘 맞췄어요.
오.
매매 사업자가 어쨌든 집을 팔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실거주용 하면 그 매매 사업자로 사도 되는 건가요?
가능합니다. 실거주 한 채에 대해서는 비과세 혜택도 있으니까 너무 염려하시지 않으시고 투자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당근.
네, 오늘은 디디님 낙찰받고 한 달 만에 매도까지 완료한 아파트를 저희가 직접 현장에서 촬영해봤어요. 근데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살짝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잔금은 칠월 말에 치르게 되는데요. 이제 바로 입찰 준비 들어가서 올 하반기에는 두세 개 정도 더 낙찰받아서 매도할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종 올해 벌고 싶은 예상 수익은 얼마세요?
오천만 원 이상 더 벌고 싶습니다.
오, 직장인의 연봉 정도를 버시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십니다.
네.
꼭 그렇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셔가지고 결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선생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